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4월 21일이죠. 그죠? <clears throat> 오늘 또 여러분들 그 시장에서 또 깜짝 놀라셨죠. 그죠? 제가 이제 올해 5번째 책이 나왔나요? 그죠? 테마를 알면 30억이 보인다. 그죠? 그 책에 보면은 거의 지금 그 책에 있는 그 테마들이 돌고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 테마 안에서 계속 종목들이 교체되면서 돌고 있는데, 오늘은 보면은 이제 이렇게 방산주들이 많이 움직였죠. 그죠? 어제 시간에서는 클로로킨 관련한 종목들이 전부 다 상한가를 쳤는데, 물론 그 종목들이 아침에 상당히 상승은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는데, 제가 볼 때 아직까지 그 클로로킨 관련한 주들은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아직 파동이 안 나온 애들이 있습니다. 그런 애들은 좀 유심히 관찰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파동이 진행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는, 그죠? 어떤 재료가 나오는 데 있어서 그 재료를 지금은 먹히진 않지만 더 핫한 재료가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제 기술적인 것들을 보면서 파동을 이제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데, 오늘은 지금 보면은 갑자기, 그죠? 어떻게 진행이 됐느냐면은 장중에, 그죠? 이렇게 이제 이 방산주들이 언제 이렇게 치고 올라왔느냐면은, 지금 보면 아침 한 10시 반 정도, 그죠? 딱 정확하게 10시 반이죠. 이 10시 반은 어떤 시간이냐면은 아침에는 클로로킨 관련한 바이오 종목들이 막 20% 이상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있을 때 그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상한가를 마무리하지 못했기 때문에 시장이 흔들었죠. 그죠? 그 시장이 흔든다라는 거는 딱 흔들 수밖에 없는 지금 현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지금 보면은, 그죠? 지금 시장 보시면은 조정을 봐줘야 되는 그런 어떤 흐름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바로 이렇게 계속 주가가 치고 올라가기는 버겁기 때문에 흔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주가를. 오늘 흔들 수 있는 조건이 딱 맞았다는 거죠. 뭐가 맞았느냐? 개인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시장을 빨리 흔들었단 말이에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시장을 흔들 때도 시장이 5장이 흔들면은 상당히 좀 약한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정강 후약이 되면은 다음 날까지 뭡니까? 하락할 수 있는, 쉽게 말하면 이렇게 밑꼬리가 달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을 할 수가 있는데, 10시 반 오전장에 예를 들어서 뭐 아침에 들자마자 계속 이렇게 시장이 하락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최악의 경우고요. 시장이 아침에 덜었다가 흔들어주는 시간이 한 10시 반에서 그 11시 반 이런 사이에 흔들 때는 항상 어떠냐면은 밑꼬리를 달기 때문에 장중 조정으로 끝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락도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아침부터 계속 하락이냐, 그죠? 아침에 반짝했다가 확 흔드느냐, 아니면은 흔들었다가 이 아침에는 계속 강세였는데 오후장에 2시부터 투매를 유발해서 쏟아버리느냐. 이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패턴 가지고도 그 다음 날을 여러분들께서 점칠 수가 있는데, 요즘은 어떠냐면은 이 시장이 여기서 많이 흔들어 버렸기 때문에, 그죠? 이제는 이 흔드는 강도가 어떠냐면 장중 조정을 본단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장중 조정을 보는 빌미가 오늘 뭐였냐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 시장에서 보면은 지금까지 이 시장을 흔들었던 이 모습들은 뭐였냐면 코로나였잖아. 그죠? 그럼 지금은 코로나라는 것이 새롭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그죠? 지금 코로나 해도 주가를 흔들 수 있는, 이 주가를 더 밀 수 있는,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사망자가 더 늘어나고 이렇다고 해서 지금 이 전체의 주가를 좌지우지할 만한 그런 에너지는 없죠. 왜 그렇느냐? 주식이라는 거는 그 신선도가 있단 말이에요. 신선도. 아시겠습니까? 이 주식은 한번 써먹었던 것이 또 뭡니까? 활용이 되어서 그 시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 그런 거는 없습니다. 한번 쓰게 되면은 에너지가 빠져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뭐를 가지고 만들었느냐면은, 여기 보면은 어차피 시장은 조정을 받아야 되는 그런 어떤 흐름이기 때문에, 그죠? 이 그 방산주들을 가지고 오늘 좀 흔들어 버렸죠. 그죠? 어떻게 흔들어 버렸냐? 오늘 뭐 대부분 다 방산주들 보면은 빅텍, 그죠? 지금 보면은 스페코, 그죠? 이건 전부 다 제 뭐 책에 다 나오는 겁니다. 그죠? 퍼스텍, 그죠? 휴니드, 그죠? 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이제 그 종목들이 흔들어 버렸는데, 어떤 내용이었냐면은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의, 그죠? 건강 이상설, 그죠? 이런 부분을 가지고 흔들었는데, 바로 뭐 그거는 정정 보도가 나올 정도로 빠르게, 그죠? 이런 어떤 현상들이 나왔습니다. 결국 이 얘기는 뭐냐면은, 시장에는 뭔지는 모르지만은 이렇게, 그죠? 조정을 볼 때는 누군가의 어떤 역할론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죠? 지금은 이제 코로나 말고 더 큰 어떤 이슈가 있으려면은 뭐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laughs> 이제는 또 뭐 전쟁설이나 뭐, 그죠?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갑자기, 그죠? 이 빅텍이나 스페코 이런 애들이 나오면서 시장 전체를 이렇게 흔들어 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지금 현재 이렇게 빅텍, 스페코, 그죠? 퍼스텍, 휴니드 뭐 이렇게 나왔던 이런 어떤 모습들도 이제는 시장이 조절 때는 또 요네, 예, 뭐 내일 또 당장 뭐 이렇게 뭐 날아가는 건 아니지만 조정 보고 있으면 또 한 번씩 이런 패턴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는 골고루, 그죠? 역할을 잘 하고 있다, 잘 쓰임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참고적으로 하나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그죠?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게 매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매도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죠? 수급 종목은, 그죠? 어떻게 분할 매수를 하느냐, 분할 매도를 하느냐, 상당히 어려워 하시는데 정말 주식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수급 종목만큼 쉬운 종목은 없고요. 이런 종목들의 어떤 기술적인 어떤 그런 흐름들, 이런 것들도 제가 볼 때는 너무나 단순하고, 그죠? 제가 이제 그 20년 넘게 보아왔던 부분들을 이렇게 집대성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엑기스로 그대로 이제 드릴 수가 있는데, 제가 이런 부분들을 5월 달부터 무료로 이제 일주일에 두 번씩 강의를 해드릴 거거든요. 이데일리 온에서 화요일과 목요일입니다. 화요일은 직장인들을 위해서 저녁 8시 반부터 9시 반까지 1시간 강의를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목요일은 장 이후에 4시에서 5시 사이 요렇게 진행을 해드리는데, 좀 주식 초보자분들은 기술적인 이런 걸 배우는 것이 아니고요. 주식이라는 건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죠? 이 수급과 관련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이 기술적인 거는 누가 하느냐? 애널리스트가 한단 말이에요. 애널리스트가. 여러분이 하는 게 아니고요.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이 기술적인 것들을 좀, 기술적인 것보다는 수급을 좀 배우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그 무료 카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 무료 카톡방은 그 여기 지금 유튜브 밑에 링크가 달려 있는데 들어오시면은, 예? 저희들이 막 수익을 난 걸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죠? 이 여러분들이 거기서 이제 제가 이때까지 종목을 많이 드렸고, 지금도 종목이 나가 있는 상태고, 한 종목이 나가 있는 상태고, 이제 그럼 그 다음에는 어떻게 주느냐. 그 종목이 이렇게 상한가를 붙을 때 준단 말이에요. 지금 예를 들어서 내가 요렇게 매수를 하세요 이렇게 줬다면은 계속 매수하세요, 매수하세요 이렇게 안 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유료방송이랑 뭐가 다를 바가 뭐가 있겠느냐 얘기죠. 해서 내가 이렇게 붙는 날 또 한번 얘기를 해준단 말이에요. 그 카톡방에서. 그래서 거기서도 보면은 여러분들께서 또 궁금한 사항 이런 부분들도 제가 이제 또 상담도 해드리고 하니까, 뭐 종목 상담 이런 걸 떠나서 기법이라든지, 그죠? 이런 것들도 궁금하다 이러면 이제 그 하시면 되고, 지금 보면은 지금도 이제 거기서 이제 우리 유료 회원님들의 얘기를 듣고, 그죠? 또 유료로 전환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게 뭐 들어오시자마자 뭐 여기는 뭐 왜 이렇게 조용하냐 막 이렇게 막 하면은 강퇴당한다니까요. 왜냐니까 그 카톡을 하면 안 되는 시간이 있단 말이에요. 많은 분들이 몇백 명이 계시기 때문에 8시 반부터, 그죠? 3시 반까지는 누구도 카톡을 하면 안 돼요. 거기서 글을 쓰면 안 된단 말이에요. 저 외에는. 그것도 제가 이제 중요한 사항이 있으면 올려드리고 이런 부분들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보면 거기 계시는 분들이 그레이드가 좀 높은 것 같아요. 예, 원칙을 잘 지키고 규정을 지키고, 그죠?
그렇게 하고 계시기 때문에 조금 품위 있게 하시면 더 모양새가 좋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통해서 이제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알려드리면은 제가 종목만 줘도 여러분들께서 쉽게 하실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이런 수급 종목의 어떤 그 매수 매도만 잘 알아도 하루에, 그죠? 얼마든지 아무 종목을 가지고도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이런 어떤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하시면은 이제 한 단계 더 성숙된 그런 투자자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 자, 오늘 유튜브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